오스왈드 챔버스와 함께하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 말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떠나라고 명하신 그곳으로 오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너무 걱정하여 머무른다면 이는 당신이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을 가르치시고 교훈하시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께 순종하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긴 채 떠난다면 주께서는 당신이 떠난 그 도시로 가셔서 친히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며 떠나지 않으면 당신은 주님의 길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디서 주님과 논쟁하게 되는지 주시하십시오. 특히 나의 책임이라고 하면서 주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부분은 없는가 점검하십시오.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말씀을 알지만 내 책임이 남아 있어서, 이 말은 당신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지 말라고 하신 그곳에서 가르치십니다. 주여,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우리가 영적 미숙아로서 다른 사람의 삶에 간섭하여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남들을 가르친다고 시끄럽게 떠드는데 실상은 하나님께서 그들 근처에도 못 오시게 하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의 입을 다물고 영이 깨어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에 관하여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원하시며 우리의 기도 시간을 변화산상의 영광으로 바꾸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이 이 일을 하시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러저러한 방식으로 일하실 것이라고 확신할 때 주님은 결코 그 방식으로 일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하신 그곳에서 일하십니다. 그때까지 유하라. 하나님을 기다리면 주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 영적으로 불평에 빠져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불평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습니까? 기다림이란 가만히 손을 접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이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러한 방식들을 우리는 거의 인식하지 못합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소유와 또한 우리의 소중한 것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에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